조심해야 돼. 온다. 스토커. 여기 있다. 하하하하하. 녀석 모래에 털썩털썩 거리는 게 있었지. 어이, 찾아. 그거 내 거야. 알았어. 아니? 아니, 이거 주라고. 나 줄 거지? 야, 제발. 아씨. 아니, 잼도 안. 스프레이 평가해달라. 핸들링이 구려요. <laughs> 탈락. 딜은 쓸만합니다. 솔직히 그 TCS 미션 맨 초반에 헬다이버즈 런칭했을 때 좀 이따가 나왔잖아요. 너무 별로였어. 그때 접은 사람도 되게 많을 거야, 그거 하다가. 왜냐면 거기 가라니까 갔는데 맨날 그거만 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나간 이 뉴비들이 많을 거야. 집속탄이요. 집속탄 이거 이글에 묶여 있어가지고 집속탄 조금 쓰기가 좀 꺼려지네요. 그러니까 집속탄을 많이 쓰게 될 때 500이 놀아버리니까 500이 썩어요. 그래서 500을 쓰잖아요. 그럼 타이탄 나와. <laughs> 아, 집속탄 이거 빨리 충전하고 싶은데. 그래서 리암 돌리면은 타이탄 나와. 안녕? 타이탄이라고 한다. 뭐 물론 이런 느낌에서는 집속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정밀 타격이 500km 역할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상호 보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500을 적극적으로 돌려야겠죠. 아, 이거 차저를 빨리 잡아야겠다 싶을 때 500을 던지고요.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하게 되겠죠. 뭐냐, 지옥이냐? <laughs> 물량으로 난이도 올리는 게 좀 그렇다고요? 전에는 그 차저랑 타이탄 막 나올 때는 아니 중갑으로 밀어붙이려는 거 좀 난이도 너무 그냥 물량이나 늘리지 라고 했었었는데 이게 이렇게 해도 뭐라 그러고 저렇게 해도 뭐라 그러고. 중갑을 늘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물량을 늘리는 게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도둑이에요. 야포를 와, 폭탄 겁나 많아. 야포 순식간에 끝났죠.
헌터가 죽질 않아. 330 데미지 맞냐? 브레이커가 신뢰성이 엄청 떨어진다. 13발인데 헌터한테 3발 박아대면 안 쓰지. 리버레이터가 선녀로 보이네요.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무기 신뢰성이 확 떨어져서 쓸 수가 없네. 역시 안정적일 때 잘 조준해서 쏘는 총이라. 어제부터 계속 저 파운서 헌터 저 풀에 그냥 정신을 못 차리겠네. 정말 제 시기의 품격인걸? 표준 돌격소총 너무 좋아 보이는데? <laughs> 그러니까 팔다리에 어느 정도 들어가 봐야 안 죽는 팔다리면은 아무 의미 없어요. 이 때릴 거면 1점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 맞았다 저기 맞았다 이러니까 이 데미지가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네. 잘 노릴 게 아니면. 여기저기 걸레짝으로 만들었는데도 이제 유효타가 안 나는 거죠. 네, 근데 그런 느낌으로 기존에도 저 브레이커 별로 안 좋아했어요. 돌격소총 스토커 때문에 메리트가 적지 않냐. 등에 뭘 메고 있느냐에 따라 다르죠. 등에 오토캐논 메고 있으면 괜찮아요. 아니면 진짜 조금만 일찍 발견할 생각할 수 있으면 유탄 권총도 나쁘지 않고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찰 갑옷이 또 정찰 갑옷 또 value 오르는 거 봐봐. 쎄한 데다가 핑 딱 찍어가지고 점 2개 찍혀 있으면은 이거네 하고 <laughs> 가서 <laughs> 혼내주면 되잖아요. 근데 스토커한테 근접 공격 써보신 분 있습니까? 그거 스토커 경직되나? 그걸 확인해 본다는 게 항상 확인을 못하네. 아, 맨날 이러더라. 이거 유탄 권총 제대로 안 맞는다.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laughs> 혀도 안 꺼내. <laughs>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혀도 안 꺼내. 15개나 부시라고? 이런 큰일이네. <laughs> 뭐 있을 것 같긴 했죠 말이죠. <laughs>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 안 보이네. 아, <laughs> 여기도 개판 나 있잖아. 여기다가 샘플을 떨궈 놓고. 와, 이런 데가 다 있냐? 아늑하네. <laughs> Broken arrow, broken arrow. <laughs> 우와, 씨. 아니, 너무나 정확한 거 아니야? 아이고!
헉. 아, 진짜 미친. 떨어지면 headshot이고 떨어지면 headshot이고. <laughs> 그래서 저런데 떨어질 때는 그냥 dive 해야 된다 이거. Dive 안 하고 이렇게 떨어지면 나를 참수해 주십시오. 이 자세기 때문에. 포자나무 때문에 한 개도 안 보이네. 하하, 이렇게 엉망으로 깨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레이더가 안 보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는구만. 여기다 이렇게 들고 무반동을 들자. 그러면 사실 이글도 필요 없지 않을까? 나는 무반동으로 모두 할 수 있다고. 아, 근데 폭격은 하나 있는 게 좋아. 공중 타격 하나 들겠습니다. 엥.
Found something!
하하하, 좋았어. 쓸어버렸군요. 이 위엔 뭐가 있는 거지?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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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훌륭하고.
Found something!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이래서 폭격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
Freedom forever!
오우, 반동 착한 것 봐. 완전 미쳤네.
Have a taste of democracy!
Say hello to democracy!
Deploying sentry. Sending down equipment package.
For prosperity!
Unleashing democracy.
Say hello to democracy!
그 sentry가 위치랑 포지션이랑 타이밍만 잘 잡아주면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지킬 수 있는 무반동 매우 훌륭하기 때문에.
Sending down sentry.
Say hello to democracy! You will never destroy our way of life! For prosperity! How'd you like the taste of freedom?
우와 씨, 타이탄 하늘에서 내려왔어. 미쳤어. <laughs> 타이탄 강화.
Extraction shuttle inbound. Sending down sentry.
ETA T-minus 1 minute, 30 seconds. Sending down equipment package.
Have a taste of democracy!
Delivering payload. ETA T-minus 1 minute.
우와!
You will never destroy our way of life!
큰일 났네.
ETA T-minus 30 seconds. Democracy's on its way. ETA T-minus 20 seconds.
돌을 몇 개 돌아줍시다.
ETA T-minus 10 seconds. Delivering payload.
Get some! Get some!
Pelican 1 arriving at coordinates.
Eagle 1 returning to destroyer for resupply.
Pelican 1 maintaining altitude until Helldivers are within the extraction zone.
아! 뭐야!
Pelican 1 landing in progress.
버로. <laughs> 아, 다들 퇴근을 했군요. 그래, 그래. 증원 병력 등등은 어그로가 풀린 상태로 시간이 좀 지나면 다 집에 갑니다. 퇴근해요. 3센트리 말고 테슬라를 하나 집어넣어서 써볼까요?
Deploying sentry.
바일 스피어 판이네요. 짜릿! 어우, 테슬라가 많이 튼튼해져가지고 참 좋아졌어, 테슬라가.
Taste of democracy!
Good.
오우 shit. 스토커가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있다. 이거다.
Dropping a pin. West, 200 meters.
오우씨. 으악. <laughs> 오씨. 반 마지막 발.
Sending down sentry.
아우 씨 미친.
Deploying equipment package.
How'd you like the taste of freedom? Found something!
어. 아. 아, 씨, 뭐야?
Replacement in threat range. Mission at 20 minutes remaining.
평화롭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땅 따먹기 같은 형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전지대를 많이 만드는 거거든요. 안전지대를 만들면서 가기 때문에 사선 유지하고 약간 이런 거.
아, <laughs> 진짜 씨. 언제나 방법은 있다. 테슬라 무반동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Vile Spear 풀이어가지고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Vile Spear가 테슬라에 잘 죽어주다 보니까 그런 애들이 이제 상주병력으로 있잖아요. 그러면 테슬라 하나 던져놓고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은 테슬라가 알아서 그 안에 있는 병력들을 다 없애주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진입을 하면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죠. Sentry 폭발 데미지 50% 감소 이거 있으면은 autocannon sentry 자기 눈앞에 있는 거 쏠 때 안 터지나? 한 방에 안 터져도 세 발 쏴서? 보세요. 그러니까 한 방에 쏴서 한 발을 쏴가지고 눈앞에 있는 애를 지우고요. 두 발이 이제 딴 데로 날아가가지고 사는 거죠. 시체가 나와서. <laughs> 물론 그렇겠지만 말이죠. 아, 얘네를 업그레이드를 하기 시작을 할까? 근데 저는 이제 솔프를 많이 하잖아요. 보급은 언제나 내 거라고. 4개 다. <laughs> 한 번 장전하고 하나 먹고, 주사기 꽂고 하나 먹고, 유탄권총 한 번 쓰고 하나 먹고 이래도 된다고. 돼지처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Sentry 폭발 데미지를 찍어보면 뭔가 다르지 않을까? 뭔가 rocket sentry 같은 거 막. 아, 근데 궁금해서 찍어보고 싶으니까 찍어봐야겠다. 궁금하니까 찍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Rocket sentry, autocannon sentry, Gatling sentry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켓 약하다고요? 로켓 약해 빠졌죠. 하지만 Vile Spear는 잡을 수도 있죠. 차저도 잡을 수도 있죠. 아무튼 잡을 수도 있죠. 잠깐 rocket sentry 한번 써보러 갈까요? 퇴, 퇴. 좋아, 좋아. 퇴, 퇴, 퇴. 생각보다 잡몹을 잘 잡는다고 말하고 싶은데 그렇지 않네요. 아, 좀 잡아봐. <laughs> 멍청아. <laughs> 뭐하니? 쏠 거야? 걔 허접 로켓 sentry 같은 거. Hive Guard 겁나 많네. 봐주지 않을래? 무승부로 하지 않아.
Say hello to democracy!
<laughs> 아, 뭐야. 다리 드드득 드드득 때리니까 훨씬 빠르잖아. <laughs> 멈춰줄게, 멈춰줄게.
하이브가드 세 발이냐고요? <laughs> 아니 진짜 완전 그냥 방사 피해가 그냥 0이에요 그냥. <laughs>
Warning, you are leaving the mission area.
쏴! 야 쏴! 아니 동기 여진도 못하는 녀석이라니. <laughs> 어? 바로 지금이다. Rocket Sentry. Autocannon의 공을 빼앗아라. 그렇지. 오. 아니 헌터도 한 방에 안 죽어? 이런 맙소사. 이런 미친 미끼로나 쓰는 인생이라니. 아, 업그레이드 했는데 그냥 한 방이잖아. <laughs> 아니 두 발짜리는 커녕 씨 그냥 scavenger 얼굴에다가 빡 박아서 그냥 자살해버리잖아. <laughs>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사기당함 50%가 뭐냐 씨. 90%는 해줘야지. 적용되고는 있냐고요. 언젠가 더 상향되겠지. 그죠? 적용을 했는데 이 autocannon 한 발에 죽을 게 한 발에 죽는 것 뿐이죠. Autocannon 한 발에 죽는 게 무려 이 50%를 저항해서 한 방에 죽는 거죠. 그 정도는 돼야 타이탄을 때려잡는 무기지. 맞죠?